오. 가시오가피 열매. 이 가시오가피 열매가 술 담그면 겁나 맛있어요. 작년에 제가 술 담가서 먹어봤는데 아주 포도주보다 맛있습니다. 포도, 포도주보다 이게 겁나 맛있는 거예요. 포도송이처럼 이렇게 있으니까 따기도 쉬워요. 확 그냥 잡아 뜯으면 되니까. 한 봉다리 금방 따네. 이게 안 먹어본 사람은 몰라. 먹어본 사람은 알아. 가시오가피 열매. 가시오가피. 아까 금방 따온 거죠. 이거 막 떨어지네. 이게 다 손질해야 됩니다. 그냥 술 담그면 안 됩니다. 싹 닦고, 예, 가시오가피 술 담그려고 그러면 술 담그려고. 이 가시오가피 술 담그면 겁나 맛있어요. 포도주보다 맛있어요. 아까 얘기했지만 작년에 담가서 먹어봤는데 겁나 맛있어요. 이게 히딱갑니다. 히딱가. 이게 벌레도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따야 돼요. 다 따가 깨끗이 씻어가 말리가. 이 술 담그는 것도 이게 일입니다. 일. 이게 덜 익은 거 꽃이 피네 이렇게. 그죠? 다 익으니까 이게 벌어지네. 밤송이 벌어지듯이 벌어지네 이렇게. 그죠? 내가 엊그저께 다래, 다래도 보내드린 분들도 있는데 그 다래 안 익었다고 버린 거 아닌지 모르겠다. 그거 집에다 며칠 놔두고 먹는 건데 모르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안 익은 걸 줬나 하고 또 욕하고 버렸을 수도 있는데 그거 집에다가 제가 며칠 놔두고 익혀서 먹으라 그랬는데 시중에서 파는 거랑은 틀려요. 다래가 못생기고 얼룩달룩하고 우리 집 계란하고 똑같아요. 재배한 게 아니기 때문에 못생겼어요. 이거, 이거 딱 드셔보시면은 내년부터 이 가시오가피 열매만 따라다닙니다. 과실주는 육 개월이나? 육 개월 정도면 되지 않나요? 과실주는? 뭐 곤충, 뱀 이런 거는 일 년인데? 아닌가? 맞는 것 같은데? 파란 거 들어가면 떫어요. 새까맣게 익은 것만. 이거 담가놓으면 색깔도 이뻐요. 겁나 이뻐요. 그냥 먹으면 안 됩니다. 상태 안 좋은 거는 다 버려. 거미가 이렇게 많어. 이 간에 좋은, 가시오가피가 간에 좋은 거 아닙니까? 간? 그죠? 간. 올해 벌 딴 것도 다 나눠주고 한 병 남았어요. 이, 이렇게 이런 거 시퍼런 거, 이런 거 시퍼런 거 집어넣으면 떫어서 안 돼요. 팝콘 같네, 팝콘. 너무 익으니까 팝콘처럼 다 벌어지네 이게. 희한하네. 혹시 고르니까 얼마 안 되네. 짱나네. 열심히 따는데. 비 오는데 쪼그려 앉아갖고 이게 뭐 하는 거요. 아, 그냥. 아! 저 너구리 새끼 또 온 거 아니야? 아, 너구리 새끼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난 지금. 너구리 확 그냥 씨. 아우. 저거 얘기해놨습니다. Compound bow 아시죠? 활. 너구리 사냥을 할 겁니다. 너구리 새끼들 내가 아주. 아, 짜증. 아우. 아우, 너구리. 어이, 일 겁나 많네. 손이 많이 가네 이게. 아, 그죠? 요 정도는 딱 돼야 되는, 이쁘게 딱. 이런, 이런 거 막 도, 이런 거 도로 옆에 있다고 막 따시는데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차들이 옆에 다니는 거 그런 거. 아까 제가 딴 데 있죠. 그런, 그런 데서 따야지. 산속에 있는 데. 이 산속에 있는 거 따갖고 온 거잖아요 지금. 산속 깊은 데서 따야지 뭐든지. 그래야 약이 되지. 벌레도 있습니다. 벌레. 벌레. 그죠? 그만큼 청정하다는 거예요. 제가 그랬잖아요. 우리 집 계란은 애들한테 먹여보면 딱 답 나온다니까요. 어른들 입맛은 다 틀려갖고 맞추기가 힘든데 애들 입맛은 정확합니다. 제가 그러잖아요. 우리 집 계란의 거시기는 애들한테 먹여보면 딱 답 나와요. 우리 넘버원입니다. 제 뒤에 있는 애들. 제, 예, 예. 넘버원. 제가 넘버원입니다. 우리 농장 넘버원. 옛날에는 조, 겁나 멋있었는데 꼬리털도 멋있고 진짜 멋있었어요. 제 처음에는 떡대도, 떡대도 크고 꼬리털도 겁나 멋있고. 근데 하도 싸움을 많이 해가지고 털이 꼬락꼬락이 털이 많이 빠졌어요. 왜 야생동물들 보면은 저거잖아요. 수동물끼리 많이 싸우죠. 닭도 똑같습니다. 많이 싸워요. 그래서 털이 많이 빠졌어요. 근데 아직도 넘버원입니다. 쟤는 아무도 못 이겨요. 솔직히 저도 무섭습니다. 쟤 세요. 자, 이렇게 했고 제가 이따 시, 시, 씻어서 담그는 거 다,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. 떨어져. 고른다고 골랐습니다. 이제 씻어야 돼. 너무 많이 씻으면 약발 떨어져. 깨끗한 데서 따온 거라서 그렇게 깨끗이 씻을 필요 없지. 딱 해가 이제 물, 물을 찌가 널어놔야지. 물 찔 때까지. 이만하면 깨끗하지 뭘. 이만하면 깨끗해. 누가 보면 닭 수술하는 줄 알겠네. 닭 수술하는 거 아닙니다. 넣는 거는 제 마음입니다. 조금 넣고 많이 넣고 다 필요 없어요. 내 마음이에요. 솔직히 집에 있을라나?
너 비닐봉지
찐찐땡이 남았어요. 한 병, 두 병, 한 세 병. 피트병 세 개는 더 나오겠는데? 벌써 색깔이 나옵니다. 벌써 색깔이. 그 색깔 금방 나와요, 이게. 원래 이게 촛농으로다가 이렇게 해야 되지 더 좋은 건데, 촛농, 초 녹여서. 테이프로 이중을 했습니다. 까딱없습니다. 이런 꼭 내가 뭐, 뭐 하면 이렇게 와서 보시기요. 야, 너네 내려가. 야! 저것들 개, 개, 저것들 개밥 훔쳐먹으러 왔구만. 개밥 훔쳐먹으러. 이 새끼들, 이게, 이 개밥 훔쳐먹으러 온 새끼들입니다. 이게 개밥. 개밥 도둑. 아, 나 저 새끼들 아주. 제가 없으면 올라오지도 않아요. 제가 여기 딱 있으면은 개가 안 덤비는, 안, 안, 개가 안 덤빈다는 걸 알아요. 그러니까 저 새끼들이 저가 있을 때만 올라와요. 개밥 도둑. 멤버가 있습니다. 한 일곱 마리 정도. 개밥 도둑 멤버. 까딱 없어요. 여기서 이거, 이거 해갖고 뾱뾱이 딱 감싸가 박스에 딱 넣어가 가면 됩니다. 이게 근데 겁나 맛있어요. 나중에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맛있어요. 이게. 웬만한 포도주보다 맛있습니다. 좀 남았는데 술이 없어요. 저거는 이제 내일 담가야지. 가시오가피 술 담그기 끝.